지난 이 년 동안의 여정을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그리고 그동안 사랑과 관심을 듬뿍 보내주신 학부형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양성윤 교수입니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작년에 이어 올해의 졸업식도 정말 아쉽게 영상으로 대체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 이 년의 시간 동안 행복했던 기억도 분명 있었지만 때론 팬데믹 상황에서 다소 답답하거나 힘을 내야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모두가 잘 이겨내고 오늘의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호텔 관광과 모든 교수님들과 여러분의 후배 모두가 직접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졸업을 축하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함이 매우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느 때보다 더 절실하고 더 애틋한 마음이 생기며 그러한 마음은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졸업생 여러분들의 무한한 발전과 성장을 기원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호텔관광학과 제사십육 회 학위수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랜선 졸업식의 진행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학위 수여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사십육 회 학위 수여자는 호텔관광과 백여섯 명, 호텔관광학과 열여덟 명, 총 백이십사 명입니다. 졸업자들은 화면을 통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먼저 호텔관광과 A반 총 서른한 명의 졸업자 명단입니다. 다음으로 호텔관광과 B반 총 서른일곱 명의 졸업자 명단입니다. 마지막으로 호텔관광과 C반 총 서른여덟 명 졸업자 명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학위수여 호텔관광학과 총 열여덟 명의 명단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부문별 시상입니다. 첫 번째 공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호텔관광과 문선민, 호텔관광학과 김수진. 공로상. 위 학생은 재학 중 각종 학생 자치활동에 참가하고 학과 발전을 위하여 노력한 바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한양여자대학교 총장 나세리 대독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우수상 시상입니다. 수상자는 호텔관광과 구민진, 호텔관광학과 김수진. 우수상. 위 학생은 한양여자대학교 재학 기간 동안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품행이 단정하여 타 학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한양여자대학교 총장 나세리 대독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사회봉사 우수자상입니다. 부문 국내봉사 우수상, 호텔관광과 정세비. 위 학생은 사회봉사활동을 통하여 한양학원의 건학이념인 사랑의 실천을 실행하였기에 한양인의 귀감이 되므로 이를 높이 치하하기 위해 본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한양여자대학교 총장 나세리 대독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총동문회에서 수여하는 명예공로상입니다. 호텔관광과 유혜리. 명예공로상. 위 학생은 재학 중 학생 자치활동에 솔선수범하여 학교 발전에 공헌한 바가 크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한양여자대학교 동창회장 남연희 대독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학위 수여와 각종 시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교수님들의 졸업 축하 영상, 재학생 송사 및 졸업생 답사, 이공학번들의 발자취, 그리고 재학생들의 졸업 축하 메시지, 랜선 졸업 축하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를 기억하고 교수님들과 후배님들이 의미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공의롭고 성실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호텔관광과 호텔관광학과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여러분들과 많은 시간을 공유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졸업이 늘 뭐 선배님들이 많이 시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회 나가서의 어떤 시작도 있지만 우리와의 인연이 계속해서 시작된 그런 시점으로 알았으면 좋겠고요. 많이 못 만났지만 오히려 졸업하고 더 많이 연락하고 여러분들이 힘들 때 꼭 연락 주시면 어, 저희 교수님들이 늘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앞날에 정말 밝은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관광과 박경현 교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많은 것을 배워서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여러분께 큰 응원을 드립니다. 어, 졸업은 다른 의미로 시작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부터 또 다른 시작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많은 지원과 그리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성윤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졸업의 시즌이 돌아왔네요. 저희 여러분들 입학을 했을 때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코로나 와중에 입학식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했던 것 같은데 졸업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게 되어 많이 어, 애석하고 속상하긴 합니다. 처음에 가졌던 마음은 여러분들과 많은 추억을 쌓고 좋은 기억과 그런 것들을 어, 함께하고 싶었는데 이런 팬데믹 상황 속에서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요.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더 단단해지고 더 많이 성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가는 길 쭉 계속해서 지켜볼 거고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안녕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펼쳐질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노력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에서 이 년 동안 배우고 느꼈던 것을 토대로 자신의 위치에서 인정받는 사회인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시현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졸업이에요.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맞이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지난 이 년 동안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호텔관광과 그리고 호텔관광학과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애 많이 쓰셨습니다. 어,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음, 여러분들 새로운 시작을 정말 응원하고 있고 또 중간에 지쳤을 때 정말 마라톤을 뛰다가 한 그 생수처럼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목을 축여주는 그런 사람이 계속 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앞날에 행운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Hi, guys. Uh, first off, I want to say a big congratulations to you on this very special day. And I'm so sorry that I cannot be directly with you to say it to you in person. This is a really big milestone in your life, and all of you should be really proud of yourselves, especially given the circumstances of the last two years. So for me, one of the greatest rewards of being a teacher at university is that every year I get to see so many wonderful people starting their life's journey. And I'm really excited for you. And to be honest, I'm a little bit jealous because I know there are so many amazing life experiences that are waiting for you to happen. So, as is customary on these occasions, here are a few words of advice. The world is an amazingly big and wonderful place, and you guys are in a field where you can participate in it anywhere you choose. So go out there, be adventurous. Life is not always going to be easy, but don't be afraid to challenge yourself and grab those opportunities that present themselves to you. You may be amazed at where life takes you. So once again, a very big congratulations. Best of luck. I'm really proud of you guys, and I hope to see you in the future. Bye-bye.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이일학번 제삼십사 대 학회장 정지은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도 호텔관광과를 위하여, 본인을 위하여 끊임없는 발전을 도모하신 선배님들께 수고 많으셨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대학이라는 든든한 울타리에서 떠나 사회를 향해 내딛는 선배님들의 발걸음에 축복과 행운이 함께하길 소망하겠습니다. 또한 졸업 이후에 선배님들께서 꿈꾸시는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더 다가가실 수 있길 저희 이일학번이 응원하겠습니다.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를 빛내주신 선배님들의 뒤를 이어 더욱 발전하는 호텔관광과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끝으로 대학생이라는 소속에서 벗어나지만 선배님들의 가슴 속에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가 영원히 남아있길 바랍니다. 더욱 성숙해진 모습으로 사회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길 기원하며 선배님들의 밝고 찬란한 앞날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이십 학번 제삼십삼 대 학회장 문선민입니다. 먼저 이 년간 한없이 큰 사랑 베풀어주신 교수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수업 및 행사가 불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주시며 여러 방면으로 아낌없이 헌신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유난히 짧게 느껴진 이 년이었지만 스승이자 인생 선배로서의 가르침 덕분에 한양여자대학교에서의 학업생활을 잘 마무리하고 사회로 나아갈 준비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적인 교류는 어려웠지만 열심히 달려오신 모든 동기분들과 후배님들께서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느덧 코로나십구 삼 년차에 접어들었음에도 교수님들과 동기분들 및 후배님들을 마주할 기회를 많이 갖지 못했던 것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훗날 사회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밝은 모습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서로를 마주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후배님들을 위해 앞서 졸업하신 선배님들의 뒤를 이어 열심히 길을 닦아두겠습니다. 저희들의 부족한 모습까지도 따뜻하게 품어주신 교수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희를 통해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겠습니다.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의 도약과 졸업생 여러분들의 새 출발을 응원하며 졸업생 대표 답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텔관광과 제삼십사 대 학회장 정지은,
부학회장 하승비입니다.
이공학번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적었지만 존재만으로도 든든한 선배님들께서 막상 졸업을 하신다니까 아쉬움이 큽니다.
선배님들의 있기에 지금의 호텔관광과가 더욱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졸업 후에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공학번 선배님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호텔관광과 학생회 미디어부 이혜지입니다. 우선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배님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이 길을 열심히 걸어와 주신 덕분에 저희들 또한 믿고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졸업하셔서도 하고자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텔관광과 학생회 문화부 김지수입니다. 먼저 선배님들 모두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저희 일 학년을 위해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시고 세심히 챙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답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학생회 활동에 임하고 모두 다 같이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선배님들을 자주 뵙지 못하고 같이 추억을 쌓지 못해서 진심으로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선배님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모두 다 소중하고 진심으로 모두 다 기억에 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모두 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텔관광과 학생회 총무부 신유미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 후에도 원하시는 분야로의 취업과 희망하는 것들을 모두 이루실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학생회 기획부 박소연입니다. 이공학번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아가실 선배님들의 멋진 미래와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A반 반대표 정시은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졸업 후에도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B반 반대표 강윤지입니다. 먼저 이십 학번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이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목표들을 이루실 수 있도록 저희 이십일 학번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선배님들이 가시는 모든 길들이 꽃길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C반 대표 장채윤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께서 가시는 모든 길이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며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아름 칠 기 부장 김나경,
칠 기 차장 박인희입니다.
우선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대학 생활을 무사히 마치신 이공학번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앞으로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라며 선배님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항상 건강에 유의하셔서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텔리어 십사 기 회장 윤윤지입니다. 우선 코로나로 선배님들과 자주 뵙지 못하여 아쉬움이 가득하지만 그동안 선배님들께서 빛내오신 노력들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선배님들의 미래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공학번 선배님들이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취업전공 동아리 플라이 십사 기 회장 윤소연입니다. 우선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있기까지 많은 땀과 노력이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양여자대학교의 문을 나가 사회로 가는 모든 발걸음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힘든 하루 끝에서 투정만 부리다가도 너의 눈을 볼 때면 뭔가 사라지는 것 같아. 오랜만에 만나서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친구라는 이름은 나를 가득하게 만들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얘들아, 졸업 축하해. 안녕.